더배움 합격의 공식 약속의 이름 최승권입니다. 자, 고려 사회의 어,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는 여러분들 백팔십이 쪽에 나와 있는 내용들 참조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더불어서 백구십팔 쪽, 백구십구 쪽에 있는 그 뭐죠? 심화적인 내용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백팔십이 쪽을 보시면서 이게 뭐 보고 왔다 갔다 하기 좀 힘드시죠? 그러니까 백구십팔 쪽 보시고 어, 심화적인 내용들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릴 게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그 여러분들 백구십오 쪽에 보면은 갈문왕 제도라는 게 있거든요. 갈문왕 제도. 네, 백구십오 쪽 펼, 펼쳐 보셨습니까? 펼쳐주세요. 네. 갈문왕 제도라고 했는데 이 갈문왕 제도는 뭘 갈문왕 제도냐면 신라에서 말이죠. 어, 거기 나와 있습니다. 국왕의 생부, 장인, 형제와 여왕의 남편에 부여하는 특별 존칭이다라는 겁니다. 고구려에서는 뭐 고추가, 백제에서는 길사, 조선에서는 대원군 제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뭐 여왕의 남편이라든가 국왕의 생부한테 어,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그 사람은 왕이 되지 못했고, 이랬을 그 자기 자식이 이제 왕이 됐을 때에 어, 갈문왕 이런 어떤 어, 하나의 뭐 대우해 주는 거죠. 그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제 백구십팔 쪽 있는 내용들 보시면서, 여기 보시면서 어, 제가 이제 그 교재랑 같이 병행을 해서 어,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고려의 신분제도는 귀족이 있죠. 대표적인 이제 문벌귀족, 앞에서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문벌귀족이 뭐라는 거. 그 문벌귀족의 특징이 있습니다. 얘네들의 특권을 가능하게 해줬던 거 바로 음서와 공음전 과전이었다라는 거죠. 이 음자 들어가면은 둘 다 이제 조상의 덕으로 내가 그 혜택을 입는 그런 제도입니다. 이런 제도가 있었다라는 거고, 이런 것들 때문에 어 고려 사회가 전기 때에 피폐해져 갔던 것이죠. 그래서 무신들이 문벌귀족을 제거를 하고 자기들이 집권을 했습니다. 자, 그 뒤를 이어서 이제 권문세족이 권문세족이 이제 집권을 했는데, 얘네들은 이제 어떻게 해서 등장한 거죠? 몽골의 침입으로 인해서 우리가 원나라 간섭기, 그래서 친원파 세력들이었죠. 그래서 대농장을 소유했습니다. 고려 말기 때의 얘네들의 어떤 전횡, 국정농단 이런 것을 비판하면서 등장했던 신진사대부. 이 신진사대부는 원래 누구예요? 지방 향리층이다라는 거죠. 그죠? 지방 향리층이에요. 우리가 이제 고려 초기 때에 이 지방에 있는 향리들이 그 지역의 실질적인 뭐예요? 행정 전문가죠. 실질적인 지배자들이죠. 그러니까 이 향리가 조선시대 들어가면서 또 다루겠습니다만 조선의 향리하고는 좀 달라요. 조선에는 일반 중인계층이고 얘네들은 어, 그러니까 굉장히 고려시대의 향리에 비해서는 많은 어떤 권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떨어집니다.
근데 이제 고려의 향리들은 행정의 실질적인, 지방의 실질적인 행정 지배자, 전문가였고, 얘네들이 고려 말에 과거를 통해서 중앙에 진출해서 결국에 개혁적 신진 관료로 성장하게 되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이렇게 있습니다. 귀족층들이. 네, 어찌됐든. 자, 그러면 이제 중류층이 있어요. 중류층 보시면 백구십구 쪽에, 백구십구 쪽에 궁중실무관리 남반이 있고요. 지방행정실무 아까 이제 했죠? 향리가 있고 하급 장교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역을 담당하는 역리 등이 중류층이다라는 건데, 여러분들 얘네들은 직역을 세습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저기면 뭐예요? 그 뭐 향리다. 그럼 내 아들도 향리가 되는 거죠. 또 내가 하급 장교면 내 아들도 하급 장교가 되는 거죠. 직역을 세습하라는 조건으로 국가로부터 토지를 세습을 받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뭐예요? 여러분들 향리 같은 경우에는 바깥에서 일한다 해가지고 뭐 외역전, 네, 이런 것들을 주는 거고, 그 다음에 하급 장교들 뭘 줬어요? 군인전 이런 것들 줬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직업을 세습한다. 그래서 남반, 군반, 뭐 향리는 직역을 세습하는, 그래서 토지를 받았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 중류층에 대해서 했고요. 그 다음에 양민, 세 번째로 양민. 양민이 이제 우리가 보면 농사 짓는 농민, 그 다음에 어, 수공업자, 그 다음에 장사하는 상인들 얘기하는 건데, 대부분은 농업에 종사하는 백정이었죠. 여러분들 조선시대는 백정이 도살업자지만은 고려시대에는 이 백정이 농민입니다. 농민. 그 다음에 상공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자, 또 한 가지 이제 주목해야 되는 것이 특수행정구역인 향부곡소가 있었죠. 향부곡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가에 필요한 어떤 그 농작물을 제공해 주는 것이고, 소 같은 경우에 여기서 뭐예요? 수공업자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국가로 필요한 것들을 막 만들어서 이제 제공을 해 주는 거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말이에요. 일반 양민임에도 불구하고 천민 취급을 받습니다. 그래서 국학 입학도 금지되고요. 과거도 못 보게 되고, 그 다음에 더 한 가지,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어요. 왜? 얘네들이 이제 왔다 갔다 거리면 국가가 필요한 걸 못 만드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여기 출신인 사람들이 아, 이 국가의 수탈에 못 견뎌서 들고 일어났던 공주 명학소에서, 소, 그죠? 공주 명학소에서 망이 망소의 난이 일어났었죠. 자, 어, 향부곡소는 우리가 신라 시대 때에 만들어지고 고려 시대 때에까지 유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조선 시대에 들어가게 되면서 이 향부곡소는 폐지가 됩니다. 없어지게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음, 저거 공부할 때에, 나중에 산업 공부할 때에 고려의 수공업을 무슨 수공업? 뭐 관영 수공업, 민영 수공업 다 있습니다만 소수공업이라고 한다는 거, 바로 이 소에서 물건 만들기 때문에 소수공업이라고 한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천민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천민층.
우선 천민층 중에 가장 많은 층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이제 이 노비예요. 노비. 노비에는 공노비와 사노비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공노비는 국가에 소속된 사람들이죠. 뭐 궁중, 중앙관청, 물론 뭐 지방관청에도 있습니다만, 여기에서 급료받고 일하는 노비들, 얘네들이 바로 이제 입영노비 들어가서 한다라는 거고요. 지방에 거주하면서 농업에 종사하는 외거노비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방에 종사하는 애들은 외거노비, 공노비 중에서도, 그다음에 관청에 소속돼 가지고 중앙관청에 소속돼서 이제 월급 받는 애들은 우리가 입영노비라고 합니다. 자, 사노비, 개인이 데리고 있는 겁니다. 주인이 집에서 직접 시키는 거예요. 주인의 집에서 이제 사는 거죠. 주인 집에서 사는 거죠. 그걸 뭐라고 그래요? 거느릴 솔자 써가지고 솔거노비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일반 농민처럼 밖에서 출퇴근하는 뭐가 있습니까? 외거노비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외거노비들 재산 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신분만 노비일 뿐이지 거의 농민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재산 가질 수 있고 지위를 높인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얘네들은 어, 외거노비들 같은 경우 일도 해주는 거지만 일정 기간에 주인에게 물품을 바치는 신공을 바쳐야 한다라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노비의 특징은 성을 가질 수가 없고 매매, 증여, 상속의 대상, 즉 재산입니다. 재산. 재산의 대상. 또한 일천즉천, 즉 일천즉천이란 말이 뭐예요? 한 사람이 천민이면 즉 나머지 천민이다라는 겁니다. 부모 중 한쪽만 노비면 무조건 그 자식도 노비가 된다라는 겁니다. 무조건 일천즉천입니다. 자, 또 한 가지, 소유주가 다른 노비의 소생은 어머니 소유주에게 어머니 소유주에게 귀속된다. 즉 천자수모법이다. 이게 뭔 말이냐면 소유주가 다른 노비의 소생, 즉 A의, A라는 주인에서 나오는 갑돌이, B라는 주인에서 나오는 순, 순덕이 이렇게 했다고 칩시다. 둘이 결혼을 했습니다. 둘이 결혼을 해서 아기가 나왔어요. 베이비가 나왔어요. 오, 베이비. 베이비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베이비는 누구의 소유주냐라는 겁니다. B의, B가 소유권을 행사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것이 바로 천자수모법이다. 노비의 승, 노비의 수를 증가하기 위해서 이런 법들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잘 알아두시기 바라고. 어, 그 다음에 어, 이 노비들이, 그런데 이백 페이지 보면은 이 노비들은 어디에서 관장을 했느냐? 형부의 도관이란 데서 관장을 했다라는 겁니다. 형부의 도관이란 데서 노비들을 엄격하게 어, 관장을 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기타 천민으로는 화척이라는 도살업자가 있습니다. 화척이라는 도살업자. 우리가 이제 조선시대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도살업자를 뭐라고 불러요? 백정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그 다음에 버들고리 장수인 양수척, 광대인 제주부린다 해서 재인, 기생 이런 사람들도 어, 노비들이었, 아, 노비가 아니라 천민이었다. 네. 그러니까 천민들은 호적에도 못 올라가고 성도 가질 수 없고 그렇지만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만적, 망이, 망소이 이런 것들 보게 되면 성이 없잖아요. 예. 근데 아무런 부담도 지지 않는다. 즉 조세의 의무라든가 역의 의무 지지 않습니다. 자, 신분제 변화 보겠습니다. 향리가 과거를 통해서 통하, 통하거나, 그래서 아까 우리가 고려 말에 향리가 과거 통해 가지고 이제 대거 이제 중앙에 진출하는데 얘네들을 뭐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신진사대부라고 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양민이나 노비, 양 노비, 양민이나 노비도, 양민이나 노비도, 이게 또 반복이 됐네요. 양민이나 노비도 군공을 세우면, 어 그러니까 이제 군대에 나가가지고 공을 세우면 예, 무반 귀족이 되기도 하고요. 신라 시대에 비해서 고려 시대는 약간 조금 더 개방적인 사회. 즉 우리나라의 역사는 점점 점점 이제 그 현대로 가까워지면서 좀 더 이제 좀 개방적인 사회로 발전하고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이제 제가 이제 요거 준비를 딱 해봤는데, 지배층에는 이제 귀족 중류층, 피지배층에는 양민, 천민. 그래서 이러이러한 우리가 공부했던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사회제도와 풍습. 어, 향도라는 게 있어요. 향도. 이 향도. 이 향을 피우는 무리들이다. 그래서 화랑도, 화랑의 무리들이다라는 도가, 그죠? 원래 이 향도가 뭐예요? 향나무를 바닷가에 묻어두었다가 미륵불 만나 구워놓고자 할 때, 이런 활동을 우리가 매향 활동이라고. <clears throat> 매향 활동. 향나무를 바닷가에 이렇게 묻어두었다가요, 누굴 만나고자? 미륵불을 만나고자. 미륵불은 뭐 하는 부처예요? 이 세상의 종말이 다가왔을 때 세상을 구원해주는 부처의 일종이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미륵불이 참 많이 등장을 하죠. 그러니까 우리 신라 말기에도 궁예가 나는 살아있는 미륵이다 그러고 돌아다니고, 여러분들 그 세도정치기에도 뭐 미륵들이 전국 각지에서 많이 돌아다녔죠. 네. 이 미륵불입니다. 미륵불. 이 미륵불을 만나고 만나 구원을 얻고자 하는 매향 활동. 이 향나무를 묻는다. 그래서 매향 활동하는 무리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후기에 가면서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조직하여서 마을의 노역, 관혼상제 등의 공동체 생활을 하는 농민 조직으로 변합니다. 이 향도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교재에 여러분들 그 이백 페이지, 이백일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처음에는 종교적인 성격이었다가요, 나중에 가면은 이 공동체적인 생활하는 농민 조직으로 변합니다. 그러면서 이 향도에서 모든 어떤 중요한 일들을 다 결정을 하고 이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향도가 굉장히 무서운 조직으로 발전하는 거죠. 자, 나중에 조선시대 가게 되면 뭐 계라든가, 여러분들 잘 아는 공동체, 우리나라 계라든가 두레라든가 이런 것들, 이런 조직으로도 어, 발전을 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사천의 매양비 그림까지 잘 나타나져 있죠. 자, 그 다음 사회 시스템 보겠습니다. 어, 우선 이제 가난한 백성들이라든가 이 복지제도죠. 복지제도, 고구려의 복지제, 아, 저 고려의 복지제도는 다른 시대에 비해서 좀 더 많이 세분화가 돼 있고 잘 돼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의창, 의로운 창고다. 의로운 창고, 의로운 창고. 뭐가 의로워요? 이 가난한 백성들을 위해서 이 창고에다 곡식을 가득 싸놨어요. 그래서 초기 때, 태조 때는 뭐라고 불렀습니까? 흑창이라고 불렀어요. 이것이 나중에 이제 의창으로 이름을 바꾼 거예요. 고구려의 진대법과 비슷한 거고요. 그 다음에 상평창은 뭐냐면 항상 평탄해야 된다. 항상 평탄해야 된다. 뭐가 평탄해야 돼? 물가가 평탄해야 돼. 그래서 물가 안정을 위한 기구고, 그 다음에 동서대비원, 원입니다. 원, 원, 원 뭐예요? 병원이에요. 병원. 그러니까 동대비원, 서대비원 두 개가 있는 거죠. 빈민치료에 위해서 설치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 저기 가서 치료 받아요? 못 받아요? 못 받습니다. 네. 그 다음에 혜민국. 혜민국도 약국이에요. 약국. 약국인데 무슨 약국? 빈민들에게 약 주는 거. 약국. 제위보. 보. 조금 이따가 이제 자세하게 다루겠습니다만 보는 뭐예요? 재단입니다. 어떤 기금을 모아놓고 그것을 가지고 어떤 일이 있을 때 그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는 재단을 얘기해요. 제위보, 여러 사람들을 위한, 여러 재, 여러 사람들을 위한 재단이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 누구요? 가난한 여러 사람들을 위한 재단이다. 이런 사회 시책 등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어, 여러분들 그 교재에 보면은 매 그 사회 시책 중에 성종의 농민보호책이 있습니다. 성종. 농번기 때 농민 자벽동원하는 거 금지. 그러니까 농번기 때 농민들 데려다가 일시키면 안 되겠죠. 그건 당연한 거고요. 제시의 면책법. 뭐 그러니까 세금을 면제해 주는 거. 자, 그다음에 권농정책으로 황무지 개간할 경우에 면세 일정 기간. 그다음에 토지신과 오곡신에게 제사 지내고 왕이 직전을 경작한다. 왕이 그러니까 그 모범을 보이는 거죠. 자, 사회 시절에서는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셔야 되는 거 맨 밑에 구제도감, 구급도감이 있습니다. 제이에 대비한 임시관서예요. 구제도감, 구급도감. 구제도감, 구급도감, 구급도감. 이 도감이라는 거는 이제 관청이라는 뜻이죠. 어떤 재해, 재해가 생겨나게 되면 우리가 그 재해를 그 뭐예요? 극복하기 위해서 그 임시기구 이런 것들을 다 비상대책기구 이런 것들을 막 세워놓잖아요. 그런 임시기구다라는 거, 재해를 대비하기는 임시기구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한 장을 넘겨주시고, 자, 재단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 어, 학교 운영을 위한 학보가 있고, 불경강론을 위한 경이니까 뭐예요? 경보고, 팔관의 개최를 위한 팔관보겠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했던 제위보. 네, 법률 볼게요. 법률은 맨 처음에 당률을 참조해서 만들었습니다. 당시 고려는 송나라인데 왜 당률이라고 그럴까요? 당나라에서 동아시아 문화권을 형성했죠. 그거 동아시아 문화권 중에 한자, 율령, 불교, 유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정치기구 다 있는데 그 율령, 법률이잖아요. 그래서 이 동아시아 문화권을 형성했던 이 당나라의 법률이 아주 잘 돼 있던 거죠. 그래서 그 뒤를 이은 그런 그 왕조들도 당나라의 당률을 참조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고려도 당률을 참조로 해서 법률을 만들었습니다만, 만 그러나 대부분 관습법을 따랐다라는 겁니다. 당률을 해서 법률을 만들었는데 대부분 옛날부터 이렇게 흘러져 내려오는 그런 법률을 따랐다라는 거. 뭐 형벌로는 열 대에서 오십 대까지 볼기치는 태형, 그 다음에 오십 대에서 백 대까지 치는 장형, 일 년에서 삼 년까지 징역하는 도형, 그 다음에 귀양 보내는 유형, 교수와 참수하는 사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태장도 유사, 태장도 유사죠. 태장도 유사. 하, 이런 법률이 있었습니다. 아, 무서운 법률이죠. 네. 자, 풍습 보겠습니다. 유교적 규범을 추구하는 정부와 달리 대개 이 사람들을 잘 유교 잘 모르잖아요. 이거 복잡하고 어렵고. 그래서 토착신앙, 불교, 유교, 뭐 아니지 불교, 도교 풍속을 따랐고요. 또 그 다음에 연등회, 이 연등회가 이 연등회 불교 불교의 행사잖아요. 그래서 토착신앙이 융합된 뭐가 있습니까? 팔관회가 있습니다. 팔관회. 이 팔관회 거기 교재에도 나옵니다만 팔관회 두 번 하죠. 개경에서 하고 서경에서 하고 이렇게 하죠. 어마어마한 행사예요. 어마어마한 행사예요. 큰 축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팔관회. 자, 그다음에 고유 명절인 뭐 삼진날, 단오 등등 이런 것들이 있었다였습니다. 자, 혼인과 여성의 지위. 최근 들어서 요게 이제 시험 문제 아주 잘 나왔던 부분이에요. 고려시대의 여성의 지위는 우리나라 역대 역사상 가장 여성의 지위가 높았다라는 것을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평등, 거의 평등이에요, 남자보다. 물론 이제 사회 진출하기에는 좀 어, 제약이 있었습니다만 집 안에서의 어떤 지위는 다른 시대의 고려시대보다 쫓아갈 수가 없어요. 고려시대를 쫓아갈 수가 없어요. 일부 일체제가 일반, 일반적입니다. 일부 일처제 일반적이고 왕실에서는 근친혼이 성행했어요. 근친혼. 왜 근친혼이 성행했을까요? 자기네들의 어떤 권력을 지들끼리만 지들끼리만 독점해 가기 위해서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충선왕 때 근친혼 금지령까지 내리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여성의 지위 보게 되면 남성과 대등하다. 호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호주가 될 수도 있고요. 자, 호적에는 출생순으로 옮겨져요. 출생순으로 호적에 기재가 돼요.
네. 그 다음에 제가 더 자유롭게 해요. 아, 난, 난, 난 너랑 못 살겠어. 이혼해. 제가 더 자유롭게. 소생의 자식도, 즉 첩의 자식도 사회 진출에 차별받지 않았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조선시대하고 비교했을 때 굉장히 다른 점이에요. 그럼 왜 이렇게 조선시대하고 이렇게 달랐을까요? 뭐 때문에 그랬을까요? 이 성리학이 일반 백성들의 생활에 깊은 영향을 주는 것이 조선시대에 들어가서거든요. 그래서 성리학을 일반 백성들에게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강조를 하다 보니까 어, 고려시대와 굉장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걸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 드린다면, 성리학에서는, 예, 유교에서는, 유학에서는 말이에요. 서열의 엄격함을 중요시 여기죠. 그러니까 충도 그렇고 효도 그렇고, 예, 서열의 엄격함입니다. 서열의 엄격함. 그리고 직업의 귀천도 받아들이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자보다는 여자가 못하고, 그래서 남존여비. 네, 그러니까 이 성리학적 사회에서는 절대로 여자가 호주가 될 수가 없어요. 또 한 가지, 여자는 남자를 위해서만 존재합니다. 우리가 삼종지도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여자가 세 가지 지켜야 되는 거. 예, 시집가기 전에 아버지, 그 다음에 결혼하고 나서 남편, 남편 죽으면 이제 아들. 제가 당연히 못하죠. 예. 그리고 여자들 같은 경우 호적에 남자 먼저 올린 다음에 나중에, 아니면 호적에 안, 해, 안 올리는 경우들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소생의 자식 사회적 진출에 조선시대에 가게 되면 절대로 소, 소, 소생의 자식들 못 갑니다. 못 가게 이렇게 막아놨어요. 아무리 양반이라 할지라도 이 나는 첩의 자식이다 그러면 문과 시험을 못 봐요. 너 무과라든가 잡과 이런 건 볼 수 있는데 문과 시험을 못 봐요. 그걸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어떻게 본다면 고려시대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선시대보다, 뒤에 나와 있는 조선시대보다 훨씬 더 개방적인 사회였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 밑에 보겠습니다. 재산 상속 보겠습니다. 이 상속. 재산 상속은 균분 상속입니다. 무조건 똑같이 나눠준다. 똑같이 나눠준다. 그리고 자녀들이 돌아가면서 제사 지내는 윤회봉사. 윤회봉사. 예. 자, 공을 세우면, 공을 세우면 장인, 장모까지도 상을 받고요. 사위 외손자까지도 음서의 혜택이 있습니다. 와, 음서의 혜택이 굉장히 넓은 거죠. 그리고 사위가 처가의 호적에 입적해서 처가에 사는 솔서원, 그러니까 처가살이 하는 솔서원이 적지 않았다는 겁니다. 반대로 조선시대에 들어가게 되면 이거 안 해요. 이거 안 해요. 친형제 합니다. 친형제. 그러니까 저기 어, 전부 다 이제 시집 와서 시댁에 살아야 돼요. 솔서원 없습니다.
서가 이제 사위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서옥제, 서옥제 막 이렇게 하자, 하지 않습니까? 음, 이런 면에서 볼 때에 어, 고려시대의 여성의 지위가 훨씬 조선시대보다 높았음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 그 설명이 고려시대 가족제도의 그 표에 이백이 쪽에 잘 나타나져 있는데, 어, 공무원 시험 문제에 그 잘 나왔던 그 상소문이 있습니다. 박유의 상소문이 있어요. 박유라는 사람이 임금에게 상소를 했어요. 무슨 상소를 했습니까? 일부 일처제가 일반적인데 여러 명의 첩을 둘 수 있게끔 허가해 주세요. 이런 상소문을 올렸어요. 이 상소문을 딱 올렸는데 사람들이 가면서 이 박유를 손깍질하면서 저놈이 바로 그놈이야 막 욕하는 그런 내용의 어떤 그 사료가 있습니다. 어, 그 사료의 의미는 바로 바로 이 일부 일처제가 일반화되었고 그 다음에 여성의 지위가 높았음을 말해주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이제 제가 준비했던 자료들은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교재의 이백삼 쪽에 무신집권기의 사회 동요가 있죠. 그 동요 이제 쭉 보시면 경주 명학소 마, 경주 명학소, 이게 경주가 아니라 여러분들 공주예요. 공주. 공주. 공주로 고치세요. 공주 명학소의 망이 망소의 난이 일어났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뭐 어, 전주 관노의 난도 있었고요. 한 장 넘겨보시면 개경에서 최충헌의 노비 만적이 난을 일으켰죠. 만적의 난이 있었죠. 이 만적의 난에서 아주 유명한 멘트를 날리죠. 만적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느냐? 태어날 때부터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느냐? 왕, 왕비, 장군, 재상 따로 있느냐? 세상에서 천민을 없애자. 어, 근데 누구, 음, 밀고에 의해서 만족이 죽음을 당하죠. 그 다음에 운문, 그 다음에 초전, 여기에서 어, 김삼이 효심의 연합 난이 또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자, 요 시기 때에 난이 많이 일어났는데 최광수, 이연년, 김삼이, 효신 뭐 이렇게 나누는데 이걸 이제 부흥운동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어, 고구려를 다시 세우자, 백제를 다시 세우자, 신라 다시 세우자. 하나의 그냥 뭐예요? 그냥 명분이라고 난을 일으키기 위한 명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신정변의 영향으로는 뭐 여러 가지가 쭉 있는데 사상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사상면에서 무신정권의 후원으로 여러분들 뭐가 탄생을 했습니까? 조계종이 탄생을 했다. 나중에 이제 불교할 때 이제 공부를 하겠습니다만 조계종은 뭐에 위주를 두는 거죠? 선종에 중점을 두는 거예요. 어, 통일신라 말기에 보게 되면 교종과 선종의 그 대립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선종이 더 많이 음, 유세를 떨쳤었죠. 그래서 이 선종 위주로 교종을 통합했던 조계종이 발달하였다라는 겁니다.
자, 무신정변의 영향으로 유학은 쇠퇴하게 되죠. 왜냐하면 무신들이 문신들 싫어하니까. 그러니까 학문 쇠퇴하게 되고 패관문학과 시조문학은 발달하게 됩니다. 자, 몽고와의 어, 전쟁으로 인해서 원나라 간섭기 때의 사회풍속의 변화 보겠습니다. 여기 정치면에서는 뭐 이성이 첨입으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 우리가 이성 육부잖아요. 그러면 이 원나라 애들이 한 단계씩 강등을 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성은 부로, 부는 뭘로? 사로, 뭐뭐 사로 이렇게 강등을 시켜버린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성이 첨이 부, 육부는 사, 사 이런 식으로 간섭이 되었다. 자, 몽고의 경제 수탈에는 원나라는 공녀라고 해가지고 공녀, 공녀 해가지고 우리나라 처녀들을 많이 그 뽑아갔죠. 결혼 도감을 뒀다라고 하고요. 물적 수단으로 금은, 배, 인삼, 약재. 그 다음에 우리나라 그 전통의 그 새 있죠. 이 매, 매를 약탈해가기 위해서 응방이라는 것도 두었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친원 세력이 대두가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제 친원 세력들이 우리가 권문세족이라고 부르잖아요. 권문세족. 이 권문세족들 원래 이제 뭐 하던 애들입니까? 보통 이제 중류층이에요. 행정실무 관료예요. 그 가운데서 이제 제일 예, 권문세족으로 많이 성장했던 사람들이 이제 역, 역관이죠. 통역하는 애들. 이 몽고에 능숙한 애들. 그렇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통역을 자기한테 유리하게 하게 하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막대한 부와 권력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교재에 역관, 향리, 평민, 부공민, 노비, 환관 중에서 전공을 세우고 몽고와 혼인을 통해서, 또 중요한 건 이제 몽고에 능숙해야 된다는 얘기죠. 얘네들이 친원 세력인 권문세족으로 나타나게 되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페이지 이백오 쪽에 풍속의 교류에는 이 몽고 애들한테는 이제 몽골풍이 유행하게 됩니다. 몽골풍, 변발. 아, 몽고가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는 몽골풍, 변발. 변발이 뭐예요, 변발? 이 헤어스타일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리 원래 상투 트는데, 상투 트는데 그 상투를 이렇게 뚝 잘라버리게 하는 거죠. 이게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이 잘라버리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황비홍 머리처럼 이렇게 이제 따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 이게 이제 바로 변발이죠. 근데 몽고식 복장 이런 것들. 고려에 어, 한편 몽골에서는 고려의 풍습이 유행하게 되죠. 고려양, 고려의 의복, 그릇, 음식 등이 몽고에 전파가 됐습니다. 자, 문화교류에는 뭐 심양왕인 충선왕, 최초의 심양왕. 이 심양왕이 뭐예요, 여러분들? 심양왕 보겠습니다. 이 심양왕이 말이에요. 심양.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 중국의 이제 심양, 고동래죠. 이제 만주에 왕을 하나 세워줘요. 고려 사람 중에 왕을 하나, 고려 왕족 중에 왕을 하나 세웁니다. 이게 심양왕이라고 했어요. 그럼 고려는 고려 왕이 또 따로 있죠. 그럼 고려 왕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반드시 원나라 공주와 결혼을 해야 됩니다. 그럼 고려의 왕족이 왕 심양왕도 있고 고려 왕도 있고 왜 이렇게 한 거죠? 왜 이렇게 한 거예요? 분열시키기 위해서. 우리나라 뭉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최초의 심양왕으로 있었던 사람이 나중에 이제 고려의 국왕이 되는 그 사람이 있었죠. 바로 충선왕인데 어, 원나라 수도에 학문 연구기관인 만권당을 설치했다. 만권당. 이, 이 만권당에서 뭐를 열심히 공부했습니까? 여러분들 이 만권당에서 성리학을 열심히 공부했죠. 그 책이 얼마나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래서 만권당. 여기에서 이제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우리나라의 이제현이라는 학자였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고려의 사회 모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조선의 사회 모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고맙습니다.